저는 손녀와 단둘이 살아가고 있는 할아버지입니다. 제 나이는 올해 64살이고요. 저는 48살의 손녀를 본 할아버지가 됐습니다. 제 집사람은 제 딸이 4살 되던 해 동네 트럭으로 물건을 팔러 다니는 떠돌이하고 둘이 눈이 맞아서 야반도주를 했습니다. 처음에는 둘이 야반도주 한 줄도 모르고 며칠씩 집에 안 들어오기에 어디 가서 죽었는지 살았는지 생사라도 알기 위해서 경찰에도 신고하고 미친 사람처럼 온 데를 찾아 헤매었습니다. 애들 데리고 정신줄 놓은 사람처럼 며칠을 찾아 헤매자 동네 여인숙을 하던 아주머니가 저를 부르더라고요. 애엄마 찾아다니냐고요. 그래서 저는 그 소리에 귀가 번쩍 뜨여서 혹시 애엄마 보셨습니까? 어디 있는 줄 아십니까? 하고 물었더니 여인숙을 하던 아주머니가 난감한 표정을 하면서 아, 이런 말해서 좀 그렇기는 한데 찾아봐도 소용없을 거야. 이 동네 트럭으로 물건 팔러 다니는 최 씨하고 떠났어. 하더군요. 그래서 저는 놀라서 그게 사실이냐, 보셨냐 다시 물으니 며칠 전에 새벽에 자고 있는데 누가 나가는 소리가 들리더라고. 그래서 날도 밝지 않은 이 새벽에 누군가 싶어서 내다봤는데 트럭 시동 거는 소리가 나서 쫓아나갔지. 아직 여인숙비 덜 낸 게 있는데 오밤중에 도망가나 싶어서. 내가 그 밤에 최 씨를 부르면서 최 씨 트럭 창문을 두드리는데 그대로 출발해버리더라고. 근데 그 옆에 여자가 타고 있었어. 어두워서 내가 확실히는 못 보고 어디서 많이 본 사람이다 싶어서 가만히 생각해보니 애엄마더라고. 내가 확실히는 몰라도 둘이 눈 맞은 지 좀 됐을 거야. 그러니 그렇게 떠났지. 그 떠돌이 최 씨가 제대로 된 집이 있길 하나, 응? 고향이 어딘지 알기를 하나. 그런 떠돌이를 어디 가서 찾겠어. 아무리 찾아도 소용없을 거야. 내가 이런 말 하기는 그렇지만 그만 털고 본인 살길 찾아야지. 그게 쉽지는 않겠지만 다 살다 보면 사라지더라고. 나도 남편이 딴 년하고 바람나서 살림 차리고 미친 듯이 살았는데 에휴, 다 부질없더라고. 내 인생 똑바로 사는 것이 제일이야. 애 아빠 보니까 남일 같지 않고 안타까워서 해주는 얘기야. 여인숙의 아주머니 얘기를 듣고 나오는데 눈앞이 캄캄하고 눈에서 뜨거운 것이 흘러내렸습니다.
가슴이 무너져 내리고 도저히 걸을 수가 없어서 저는 길바닥에 주저앉아 버렸습니다. 그러자 4살 된 딸이 저를 보고
아버지, 울면 안 되지. <laughs> 눈물 뚝 해야지.
하면서 제 눈에 눈물을 닦아주었습니다. 그 어린 것이 꼭 제 마음을 아는 것처럼 제 눈을 보면서 얘기를 하는데, 그래, 애도 있는데 이러면 안 되지. 나 혼자가 아닌데 이렇게 마냥 정신줄을 놓으면 안 되지 싶더군요. 그래서 제가 우리 딸을 끌어안고 얘기했지요. 아버지 우는 거 아니다. 아버지 절대 안 운다. 우리 딸이 있는데 아버지가 울면 안 되지. 아버지는 다 필요 없다. 우리 딸만 있으면 된다. 아버지하고 둘이 행복하게 살자. 우리 그리 살면 된다. 저는 딸에게 했던 그 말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며 살았습니다. 하지만 내가 처음으로 정을 나누고 내 아이까지 낳은 여자가 그렇게 떠나버렸는데 어떻게 제정신으로만 살겠습니까? 어릴 때 부모님 돌아가시고 친척집에서 전전하다가 겨우 가정이라는 걸 이루고 가족이 된 여자였습니다. 제 목숨만큼이나 소중하게 여겼던 사람이 그리 떠나버렸으니 미치지 않고 살아온 것이 신기할 지경이었습니다. 그 일이 있은 후 저는 자다가도 벌떡벌떡 일어났고 집안에서 애엄마 흔적이 보일 때면 그렇게 떠나버린 여자가 너무나 그리워서 숱한 날들을 한숨으로 지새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래도 참 다행인 것은 내 곁에는 내 목숨보다 귀한 내 딸이 있었다는 겁니다. 딸 키우느라 일하느라 하루하루 정신없이 살다 보니 시간은 착실하게 흘러가고 시간이 흘러가는 만큼 아픈 마음도 조금씩 나아지고 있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기억이 희미해질수록 저는 숨통이 트이는 것 같고 이제는 살 수 있겠다 싶었지요. 하지만 순간순간 딸에게 엄마가 있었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은 지울 수가 없었습니다. 딸이 초등학교 때 하루는 시무룩하니 말도 안 하고 들어오는 겁니다. 그래서 왜 그러냐, 무슨 일이냐 물으니 친구들은 다 같이 서울대공원에 주말에 놀러 가기로 했는데 자기는 못 간다고 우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도 가면 되지 무슨 걱정이냐. 아버지 돈 많이 벌었다. 우리도 서울대공원에 놀러 가자 했죠. 그랬더니 그건 아버지하고 가는 거지 친구들하고 가는 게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다른 친구들은 친구 엄마들끼리 친해서 다 같이 놀러 가는데 자기는 엄마가 없어서 같이 못 간다고 왜 나만 엄마가 없냐고 서럽게 우는데 정말 마음이 너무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날 밤에 수십 번을 망설이고 또 망설이다 딸아이 친구 집에 찾아갔습니다. 우리 딸이 서울대공원이 너무 가고 싶다고 하는데 저하고 딸도 같이 어울려서 가면 안 되겠느냐고 딸이 친구들하고 너무나 가고 싶어 한다고 사정을 했더니 조금 난감해하면서도 시간이 되시면 같이 가시자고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집에 와서 딸에게 그 얘기를 했더니 온 방을 팔짝팔짝 뛰면서 좋아하는데 가기를 잘했다, 물어보기를 잘했다 싶었죠. 저는 새벽같이 김밥을 싸서 딸아이를 데리고 아주머니들 사이에 끼어서 어색하게 갔습니다. 그래도 애만 좋아하면 괜찮다, 나는 어색해도 괜찮다 했는데 딸아이가 친구들 사이에서 영 어울리지를 못했습니다. 엄마가 데리고 온 아이들은 활기차고 친구들끼리도 친했는데 우리 딸은 꽁무니만 쫓아다니면서 개밥의 도토리처럼 혼자 이리저리 돌리고 있었습니다. 제가 중간에서 애 같아서 아무리 섞이게 해주고 싶어도 그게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딸아이는 서울대공원에 신나게 들어갔다가 혼자 시무룩해 있다가 결국 울면서 나왔지요. 그 옆에서 지켜보는 제 마음도 그렇게 상한데 친구들하고 어울리지 못하는 그 속은 오죽했겠습니까? 엄마가 없어서 그런가, 엄마만 있었어도 애가 이렇게까지 돌리진 않았겠지. 별 생각이 들면서 가슴이 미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우리 딸이 나이가 들고 사춘기에 접어들었을 때는 특히나 더 그랬습니다. 일하러 갔다 왔는데 집에 불도 켜놓지 않고 깜깜하게 있길래 딸이 어디 나갔나 했습니다. 그런데 불을 켜고 보니 딸이 방구석에 쪼그리고 앉아서 고개를 푹 파묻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너 왜 그래? 무슨 일이라도 있었어? 하고 물으니 딸이 온 얼굴에 눈물이 범벅이 되어서
아버지, 피가 나와. 몸에서 자꾸 피가 나와.
했습니다. 저는 피가 나온다기에 딸이 어른이 되는 신호라는 건 생각지도 못하고 왜? 어디 다쳤어? 왜 자꾸 피가 나와? 어디 보자. 병원에 가야지. 했더니
그게 아니라 아버지는 왜 몰라?
하고 다시 엎드려 울었습니다. 그제서야 저는 아, 우리 딸이 이제 달거리를 시작하는구나. 이제 어른이 되는 거구나 했지요. 그런데 그 후로는 제가 뭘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딸한테 그거 달거리 하는 것 같은데 뭐라도 사야 하지 않느냐고 물었지요. 집 앞에 슈퍼 가서 필요한 거 사러 가자고 그거 어떻게 쓰는 건지 슈퍼 아주머니한테 물어보면 가르쳐 줄 거라고 했더니
아버지, 나 지금 못 움직이겠어. 아버지가 사와.
하더군요. 그래서 저는 혼자 슈퍼에 가서 참으로 난감하지만 슈퍼 아주머니한테 이런 사정을 설명했지요. 나는 도저히 뭘 사야 하는지도 모르겠고 어떻게 쓰는 건지도 모르겠다고요. 그랬더니 슈퍼 아주머니도 참으로 난감해 하시면서 아휴, 이걸 어찌 알려드려야 되나 하시더니 여자들은 이걸 속옷에 붙여서 쓰는 거라고 하시면서 설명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고맙습니다 인사를 하고 딸에게 와서 슈퍼 아주머니한테 배운 그대로 딸에게 설명해 주었지요. 그렇게 난감했던 한순간을 넘겼는데 아버지가 딸을 키우다 보니 머리 한번 예쁘게 묶어준 적 없고 엄마가 가르쳐줘야 할 것을 제대로 가르쳐주지 못해서 늘 미안했지요. 그래도 그늘진 곳 없이 밝고 예쁘게 잘 자라주었습니다. 그런데 딸아이가 엄마 사랑이 부족해서 애정이 그리웠던 것인지 너무 일찍 남자를 알아버렸습니다. 고등학교 졸업도 하기 전에 딸아이는 또래 남자아이를 만나서 아이를 가졌습니다. 너무나 기가 차서 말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딸아이는 자기가 임신한 줄도 모르고 있다가 조금씩 배가 불러오고 나서야 임신인 줄 알고 저한테 얘기했던 겁니다. 그 얘기를 들었을 때 저는 순간 이성을 잃어서 난생 처음으로 내 귀하디 귀한 딸의 얼굴에 손을 댔습니다. 딸아이가 저한테 뺨을 맞고 너무나 놀란 눈으로 눈물을 뚝뚝 흘리는데 그제야 정신이 들어 이러면 안 되는 것이었는데 후회하며 미안하다. 아버지가 너무 화가 나서 그랬다. 빨리 병원부터 가보자. 했지요. 병원에 가보니 벌써 26주가 됐다고 했습니다. 상황이 그렇기는 하지만 아이를 낳는 수밖에 없겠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저는 딸아이를 임신시킨 남자아이 집으로 찾아갔습니다. 그 집에서는 자기 아들은 그런 일 없다고 딱 잡아떼더군요. 그리고 그 남자아이도 우리 딸이 자기하고만 잔 거 아니고 다른 남자애들하고도 잤다고 했습니다. 그 소리에 딸아이는 너무 충격을 받아서 내가 언제 그랬어? 내가 만난 사람은 너뿐인 걸 너도 잘 알잖아. 너 왜 거짓말해? 내가 누구랑 잤다는 거야? 아니잖아. 그거 사실 아니잖아. 눈물을 뚝뚝 흘리며 얘기하니 그 남자아이 엄마가 가로막아 서면서 어디서 발랑 까져가지고 몸 함부로 굴리고 와서 멀쩡한 우리 아들한테 뒤집어 씌워. 그 애가 우리 아들 애라는 증거 있어? 증거 있으면 가지고 와봐. 증거 가지고 오기 전에 한 번만 더 이딴 소리 하면 가만 안 있을 거야. 소리치고는 들어가 버렸습니다.
저는 너무 화가 나서 이 문 열라고 문을 두드리고 난리를 쳤고 그 집 아버지가 나와서 제 멱살을 잡고 저를 끌어내면서 우리는 주먹다짐까지 하게 되었지만 그 집에서는 끝까지 우리 아들 걸고 넘어지지 말라고 했습니다. 어디서 겁대가리 없이 우리 아들을 걸고 넘어지느냐고요. 그래서 저는 애가 나오기를 기다렸습니다. 애가 나오기만 하면 누구 애인지 확인을 해서 코를 납작하게 만들어줄 생각이었죠. 그런데 그런 제 생각을 비웃기라도 하는 듯 그 사람들은 어느새 소리 소문 없이 이사를 가버렸고 딸아이는 애아빠가 도망가버린 상황에서 애를 낳으러 들어가야만 했습니다. 애를 낳으러 들어가기 전 딸아이는 겁에 질려서 아버지, 무서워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걱정하지 마라. 괜찮다. 다들 그렇게 애 낳는다. 했지요. 그때 딸이 그러더라고요. 엄마도 나 이렇게 낳았겠지? 엄마도 엄청 무서웠을 거야. 엄마는 어디에 있을까? 엄마 보고 싶다. 그 말이 끝나자 간호사는 딸아이를 데리고 분만실로 들어갔고 그것이 제가 딸과 나눈 마지막 대화가 되어버렸습니다. 딸은 아이를 낳다가 피를 너무 많이 쏟았고 아무리 해도 피가 멈추지 않아 피덩이 같은 딸아이만 남기고 그렇게 떠나버렸습니다. 억장이 무너지고 가슴이 갈기갈기 찢어져도 그렇게 고통스럽지는 않을 겁니다. 내 생명보다 더 소중한 딸인데 딸 대신 나보고 죽으라면 100번, 1000번도 죽을 수 있는데 그렇게 황망하게 가버리다니. 울음소리도 목구멍에 걸려서 밖으로 나오지 않았습니다. 저는 피덩이를 안고 딸아이 장례를 치렀습니다. 어떻게 이런지, 우리 딸도 나도 팔자가 왜 이 모양인지 사는 게 괴롭고 세상이 무서웠습니다. 너무 괴롭고 힘이 들어 저도 같이 죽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죽을 수 없었습니다. 딸이 남겨놓은 아이가 제 품에서 잠들어 있는데 그 아이를 위해서 저는 또 살아야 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40대의 할아버지가 되었고 그 후로 저는 이것이 사는 건지 어떤 건지도 모르게 손녀를 키우며 20년을 살았습니다. 손녀는 어릴 때부터 책 읽는 것을 좋아하고 공부 욕심이 있어서 제가 시킨 것도 없는데 알아서 공부도 잘하고 대학도 장학금을 받고 들어갔습니다. 손녀딸이 자기 일을 잘해주니 제가 한결 수월하고 편안했지요. 저는 나이가 들어 회사를 그만둔 지는 오래되었고 음식 배달 일을 하다가 오토바이 사고가 나서 그마저도 못하고 쉬고 있었지요. 손녀는 할아버지 걱정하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자기가 아르바이트 하면 한 달에 100만 원도 넘게 벌 수 있다고 할아버지는 자기가 먹여 살릴 테니 걱정하지 말고 몸이나 빨리 회복하라고 했습니다. 언제 봐도 믿음직한 아이였지요. 그런데 나이가 드니 몸 회복도 더뎌서 거의 1년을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살았습니다. 집에만 있기 무료해서 휠체어를 타고 밖으로 나왔지요. 어디를 갈까 하다가 집 앞에서 버스를 타면 몇 정거장만 가면 탑골공원이니 탑골공원으로 가보자 했지요. 거기 가니 제 또래 아저씨들도 있고 이런저런 얘기도 나눌 수 있어 심심하지 않고 좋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날씨가 궂은 날만 아니면 버스를 타고 탑골공원에 출근하다시피 했지요. 그러던 어느 날 탑골공원에서 알게 된 아저씨하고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고 있는데 어떤 한 아주머니가 다가왔습니다. 그 아주머니가 다가오니 옆에 있던 아저씨가 이 아줌마 또 왔네. 절로 가. 여기는 그런 사람 없어. 하면서 아주머니한테 면박을 주더라고요. 그랬더니 그 아주머니는 누가 아저씨 보고 왔대? 여기 이분 보고 왔지? 나보고 이래라 저래라 말고 아저씨나 절로 가요. 하면서 제 옆에 착 달라붙어서는 아저씨 다리가 아프신가 보네. 박카스 하나 드릴까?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나는 박카스 안 마시는데 했더니 그럼 박카스 말고 다른 거 어때요? 좋은 거 있는데 하더니 제 휠체어를 슬슬 밀면서 우리 저 영감 없는 데 가서 얘기 좀 할까요? 하는 겁니다. 그랬더니 옆에 있던 아저씨가 조심해요. 그 아줌마 질이 아주 안 좋아 하더군요. 그랬더니 그 아줌마가 그 아저씨한테 온갖 욕을 퍼부으면서 저를 계속 데려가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자꾸 휠체어 밀지 말라고 했지요. 나는 이제 집에 가야 돼서 버스 타야 된다고요. 그랬더니 그 아주머니는 자기가 버스 타는 데까지만 밀어주겠다면서 제 휠체어를 계속 밀고 가더니 어떤 골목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뭐 하는 거냐고 당장 그만두라고 했더니 다 왔다면서 어떤 여관으로 저를 데리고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게 뭐 하는 짓이냐고 저는 그곳을 나가려고 했지요. 그랬더니 그 아주머니가 제 앞을 막더니 아저씨 외롭잖아요. 좋은 시간 보내고 싶어서 그러는데 왜 그래요? 하면서 제 몸을 만지더니 아저씨 돈 있죠? 3만 원 있나? 2만 원도 되고 하면서 내 허락도 없이 내 호주머니에 있는 지갑을 열어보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게 뭐 하는 짓이냐고 빨리 내 지갑 내놓으라고 지갑을 확 낚아챘는데 그 여자는 뭘 봤는지 놀란 표정으로 저를 쳐다보더니 살아있었네 하면서 눈물을 글썽였습니다. 저는 갑자기 이게 무슨 일인가 상황 파악이 안 돼서 있었는데 그 얼굴을 가만히 보니 엄청 낯이 익은 사람이었는데 그 사람은 우리 딸을 버리고 야반도주한 애엄마였습니다. 애엄마는 지갑에 든 내 주민등록증을 보고 제가 누군지 알게 된 것이었습니다. 애를 버리고 바람이 나서 야반도주하더니 겨우 이렇게 살고 있냐고, 모르는 남자 여관으로 끌고 들어와서 이러고 먹고 사느냐고 했지요. 그랬더니 애엄마는 눈물을 훔치면서 내가 그날 그렇게 나오는 게 아닌데 내가 그때 그 떠돌이한테 정신이 팔려서 아휴, 내가 미친년이지. 그 인간 하나 믿고 모든 걸 다 버리고 왔는데 그 인간은 나보고 너는 아무 남자하고나 도망칠 여자라고 나를 심심하면 두드려 패고 못살게 굴었어요. 참다 참다 못해서 도망을 나왔는데 한참 뒤에 옛날 살던 집으로 가보니 이미 이사를 가고 없었어요. 찾으려고 했는데 찾을 길도 없고 아휴, 이런 데서 이렇게 만날 줄이야. 그런데 우리 영희, 우리 하영이는 어디 있어요? 벌써 시집 갔을 나이겠네. 하기에 저는 그 얼굴에 침을 뱉어버렸습니다. 그랬더니 애엄마가 놀라서 쳐다보더라고요. 어디서 그 더러운 입으로 내 꽃 같은 딸의 이름을 올려. 너 같은 여자가 함부로 부를 수 있는 이름 아니야. 네가 버리고 간 딸이 어떻게 됐는지 궁금해하지도 말고 그 이름 부르지도 마. 너를 이렇게 다시 만나다니 오늘 내 평생 최고 재수가 없는 날이네. 에이, 하고 저는 다시 한번 침을 뱉고 나와버렸습니다. 그랬더니 고분고분 말하던 애엄마는 뭐 저런 영감탱이가 다 있어? 여기까지 왔으면 돈은 내놓고 가야지! 하면서 뒤에서 온갖 욕을 하더군요. 말 한마디 한마디에서 그동안 어떻게 살아왔는지가 대충 짐작이 갔습니다. 자식 버리고 가정 버리고 그렇게 독하게 떠난 여자가 잘 살 리가 없지요. 저는 그날 애엄마를 보고 조금이나마 남아있던 마음마저 싹 사라져버렸고 그 후로는 절대 탑골공원은 가지 않습니다. 그런 여자는 완전히 제 기억에서 지워버리고 이제 우리 야무진 손녀하고 둘이 행복하게 살아갈 겁니다. 제 이야기 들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